미국 최연소 대통령이자 대통령 최초의 노벨 평화상 주인공인 제26대 시어도어 루즈벨트 대통령. 영국에서 두 번이나 수상을 지냈으며 제2차 세계대전을 연합국의 승리로 이끈 지도자. 지금까지도 가장 위대한 영국인으로 불리는 윈스턴 처칠 총리. 이들도 피할 수 없었던 코골이. 무심코 넘긴 코골이는 돌연사를 불러온답니다. 뇌졸중 67%, 고혈압 40%, 심장발작을 일으킬 확률이 34%나 높은 코골이 환자. 오늘 이 시간 코골이의 원인과 정복 방법을 찾아보자.
안녕하세요. 닥터 OK 플러스의 안혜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의학 전문의 유재욱입니다.
네, 요즘 건강에 대한 궁금증 참 많아지고 있는데 그래서 건강생활백서 닥터 OK 플러스가 여러분들의 궁금증 말끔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오늘도 뭐 알차게 준비되어 있죠?
놓치시면 후회하실 겁니다. 돈키호테 작가 에반테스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피로한 마음의 최상의 보약이다. 여기서 이것이 무엇일까요?
이것은 필요한 마음의 최상의 보약이다.
예.
음식 아닐까요? 그냥 고기 뭐 이런 거?
여러 가지가 있겠죠. 한번 잘 좀 생각해 보세요.
네.
오늘 얘기하는 거랑 관련이 있을 겁니다.
네, 뭔가요? 그냥 말씀해 주세요.
바로 수면이죠.
아, 수면이요.
예.
수면 정말 잠을 잘 자야 되는데 수면을 방해하는 여러 가지 요인 중에 코골이가 있습니다. 네.
코골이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있죠.
그렇죠. 오늘은 코골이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 박성원 원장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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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 가족들 중에서도 코를 고는 분들 상당히 많거든요.
혜경 씨는 코 안 고시죠?
저는 안 곤다고 생각했는데 저도 곤다고 합니다. 네.
아무래도 드라마 촬영이다 여러 방송일이 많으시니까 가끔 뭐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있겠네요.
네. 그러니까 피곤하면 코를 곤다고 하는데 일종의 잠버릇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아닌 것 같아요. 원장님, 이 코골이도 질환으로 봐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예, 맞습니다. 심한 코골이나 숨이 잠깐 잠깐씩 끊어지는 수면무호흡증 같은 경우에 수면호흡장애라고 해서 질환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상적인 호흡 같은 경우에는 수면 중에 코에서부터 폐까지 기도가 잘 열려 있어서 숨을 잘 쉬고 숙면을 취할 수 있지만 코골이가 있는 경우에는 중간에 기도가 좁아지게 돼서 그 좁아진 기도로 공기가 지나가면서 빠른 기류를 형성하고 그런 것들로 인해서 목에 있는 목젖이나 혀뿌리 부분에 유동적인 근육들이 빨려 들어가게 되면서 진동을 해서 호흡 잡음 소리를 내게 되는 것입니다.
네. 아.
아, 그럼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증이라 이런 것이 보통은 이제 통상적으로 같은 얘기 아니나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어떤가요, 원장님?
네, 그쵸.
수면 무호흡이랑 코골이를 엄격한 의미에서는 다르고요. 코골이가 심해질 경우에 수면 무호흡이 생길 수 있습니다. 수면 무호흡이라는 거는 코골이가 심해지면서 빠른 기류들이 코에서부터 목까지 지나가면서 좁은 부위를 지나가면서 그 유동적인 공간을 너무 많이 빨려 들어가서 일시적으로 숨이 멈추는 증상을 수면 무호흡이라고 얘기를 하고, 10초 이상의 수면 무호흡이 1시간에 5번 이상 있을 때를 수면 무호흡증이라고 진단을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럼 코골이가 수면 무호흡증으로 발전할 수 있다. 그래서 그 숨길이 좁아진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이런 경우들이 왜 생기죠?
예. 근데 이 원인은 아주 여러 가지가, 비만부터 아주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몇 가지로 분류해 보면 가장 흔한 것이 인두 주위에 있는 근육들의 그 숨을 편하게 쉴 수 있는 기능이 떨어지게 됨으로써 그런 것들이 목젖 주위로 딸려 들어가면서 수면무호흡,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이 발생하게 되고요.
네. 네.
또 흡연이나 음주에 의해서도 코골이가 더 심화가 되는 경향이 많습니다. 최근에는 부쩍 증가되는 원인이 있는데 이것이 비만입니다.
아까 앞에도 말씀하셨는데 비만이 바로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하셨는데 비만하면은 뭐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뭐 심장 질환이 비만과 좀 관련이 있는 줄만 알았었는데 뭐 코골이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비만에 관련된 영향이 있나요?
예, 비만이 코골이의 발생 빈도를 한 3배 정도 증가시킨다고 하고요. 비만이 있는 경우에 목 둘레에 우리 숨쉬는 기도 주위인 목 둘레에 지방이 축적되게 되고 편도 비대나 혀뿌리의 비대로 연결되게 돼서 숨길이 좁아지면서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렇다면 살을 빼면은 코골이가 좀 줄어들지 않을까요?
예, 맞습니다. 살을 빼면은 코골이가 확실히 줄어들고요. 통계에 의하면 증상의 정도에 따라 좀 틀리겠지만 그 체중을 한 10% 정도 감량하면 코골이가 한 50% 정도 줄이는 효과를 나타낼 수 있다고 합니다.
오.
그러면 지금 음주나 흡연, 그리고 요즘 많이 등장하는 비만, 이런 거 일반적인 거 말고 해도 뭐 특별한 다른 원인 또 있나요?
네.
수면 자세에 의해서도 코를 골 수 있고요. 흔히 얘기하는 축농증이나 코뼈가 휘었다든지 코막힘에 의해서도 코골이가 일어나고,
어떤 질병.
네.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호르몬이 나이가 들면서 호르몬의 변화가 있으면서 코골이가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아이들도 이게 코골이나 뭐 수면 무호흡이 생기기도 하나요?
예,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더 많고요.
네.
그 평소에 입을 벌리고 잔다거나 코로 호흡을 못하고 입으로 호흡을 한다거나 수면 중에 수면 자세가 희한한 자세로 자면서 자세가 안 좋다거나 이럴 때는 코골이를 한번 의심해보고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고요.
네.
애들이 소아 코골이 같은 경우 그냥 뭐 깊게 자거니 하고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코골이들이 이제 사실은 애들한테 치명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고 애들은 성장이나 발달 이런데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숙면을 못 취하는 것들이 애들한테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쵸.
애들한테는 성장이 되게 중요할 텐데 이런 코골이 때문에 그런 문제 생긴다고 하면 그냥 웃어넘길 일은 아니네요.
네. 아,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 전반적으로 애들의 숙면은 애들의 성장과 발달에 영향을 주는데 이런 것을 못 취했을 때 성장 호르몬의 분비가 떨어지고 키가 또래에 비해서 작다거나 또 학습 능력에도 영향을 끼쳐서 뭐 성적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아.
성격 장애를 일으켜서 폭력성으로 변하는 경우도 있고 또 집중력 장애나 여러 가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한참 자랄 때 그 소아 코골이가 만약에 되면은 성장도 더뎌지고 뭐 성적까지 떨어진다고 하니까 좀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는데, 네, 성인 같은 경우는요, 이미 다 성장을 한 상태잖아요.
아주 심각한 문제일 수 있겠네요.
이 성인 같은 경우는 뭐 학습 장애나 좀 무관할 텐데, 성인 같은 경우는 어떤지, 또 잠잘 때 옆 사람이 그냥 잠깐 불편한 정도 그뿐 아닌가요?
그렇게 생각해서 이제 치료를 안 받는 경우가 많은데 어른 같은 경우에는 숙면을 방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쵸? 네. 코골이가 생명을 위협하다니요. 제가 골고 있거든요. <laughs> 네. 어떻게 그렇게 되나요?
이 코골이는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서 깊은 잠을 못 자게 되니까 낮에 항상 피곤하게 되고요.
네.
낮에 피곤한 것 때문에 뭐 운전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그것 때문에 졸음운전이 올 수도 있고 그런 졸음운전이 큰 교통사고로 연결될 수도 있고요.
네. 그렇죠.
또한 수면 중에 무호흡증이 있는 경우에는 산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 심장이나 폐는 훨씬 더 밤에 자는 동안에 쉬지 못하고 많은 일을 하게 돼서 2차 질환으로 연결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코를 곤다는 게 단순히 그거 자체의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합병증까지 많이 만들 수 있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군요.
그렇죠.
예.
그래요. 이런 합병증들이 많이 문제가 되나요?
예, 맞습니다. 요새는 이제 연구가 많이 진행됨에 따라서 그런 질환, 2차적인 질환들에 대한 연구가 많이 진행됐는데요. 그 고혈압이나 밤에 심장 때문에 일어나는 돌연사의 원인으로도 얘기가 되고 있고요.
네.
또 이렇게 수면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증이 자는 동안에 우리 몸에 산소를 떨어뜨리고 그러면 이산화탄소가 올라가고 또 그럼으로써 뇌로 가는 혈관이 확장이 되고 뇌압이 올라가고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됨에 따라서 뇌졸중의 원인도 되고요.
네.
아주 치명적인 질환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냥 쉽게 말하기에는 그냥 코골이 그냥 단순히 피곤해서 골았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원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뭐 돌연사나 뭐 뇌졸중까지 온다고 하니까 무섭네요.
그렇죠.
<laughs> 네.
상당히 무섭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저도 이제 환자를 보면서 알게 된 건데, 심하게 코를 고는 코골이 환자들이 이제 아닌 사람들에 비해서 뇌졸중 걸릴 확률이 한 67%, 그다음에 고혈압 같은 경우는 한 40%, 그다음에 심장 질환을 일으켜서 발작을 일으키시는 분들도 한 30% 이상 높은 경우로 나타나 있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자료를 찾아보니까 코골이 때문에 난청도 이렇게 생긴다고 하는데 그건 어떤 건가요?
예, 맞습니다. 코골이 소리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측정해 본 결과에 의하면 한 소리의 크기가 65데시벨에서 한 100데시벨 정도 된다고 그러고요. 평균 한 85데시벨 정도 된다고 그러는데 이 정도 되는 소리는 고속버스가 막 달릴 때 나는 소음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 정도예요?
예.
85데시벨 고속버스가 나는 그 소음을 옆에 듣고 있는 거는 그러면은 만약에 코골이 남편을 둔 부인분들은 얼마나 좀 이렇게 답답하시고 좀 난청이 생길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옆에서 같이 주무시는데 그 정도 소음이면 난청이 오시겠네요.
네. 어떻게 난청이 올 수도 있나요? 그 정도면은요?
옆에 있는 분뿐만 아니라 특히나 본인한테는 더 크게 들리기
네.
아, 그러시구나.
때문에 본인이 계속 그 소리를 매일매일 8시간씩 듣고 주무신다면 흔히 얘기하는 소음성 난청이 충분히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기 때문에 자기가 난청이 온다.
네.
예, 맞습니다.
그런 말씀이시죠?
어떤 분들은 행복한 신혼생활 때는 그냥 남편의 코골이가 그냥 자장가처럼 들린다 하는데 난청이 올 수도 있다고 하니까 꼭 한번 <laughs> 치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장가처럼 들리고.
자, 코골이가 만약에 의심된다면은 실제로 여러 검사를 받게 될 텐데요. 어떤 검사를 받을지 또 어떤 치료 방법이 있는지 화면으로 준비했습니다. 화면 보시죠.
경기도 수원시에 위치한 코골이 수면 클리닉.
코를 많이 고세요?
예. 잠을 깊게 자지 못하고 자다가 중간에 자꾸자꾸 깨어나니까 제가 무호흡증 찾아보니까 거기에 제가 해당되는 것 같더라고요.
서장원 씨는 다른 건강엔 이상 없지만 유독 심한 코골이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다.
낮에도 많이 졸리세요?
예, 좀 많이 좀 피곤하고 약간 무기력한 그런.
과연 서정원 씨의 문제가 무엇이길래 코골이를 하는 것일까?
제가 이제 코를 너무 심하게 골아서 집사람하고 애들이 정상적인 수면이 힘들어서 방을 따로 쓴 지가 지금 꽤 됐거든요. 특히 음주 후에 집에 들어가서 잘 때는 집사람이 꼭 깨우게 된대요. 제가 이제 거의 코를 아주 심하게 골다가 한 30초 가까이나 숨을 안 쉬니까.
낮에 운전할 때마다 자주 이렇게 물론 졸음운전을 많이 하게 돼가지고 뭐 고속도로를 어디 좀 이렇게 달 때도 휴게소마다 꼭 들려서 이 휴식을 취해야지만 운전이 가능할 정도로.
가족들은 물론 자신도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느낀다는 서정원 씨. 그의 상태는 어느 정도인지 검사를 해보았다. 코골이의 원인을 찾는 것이 급선무. 해부학적으로 이상은 없는지 엑스레이 검사를 실시했다. 40대 중반에 얼핏 보기에도 과체중인 서정원 씨. 통계적으로 성인 코골이의 원인 중 80%는 비만이 차지한다. 서정원 씨의 경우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체지방 검사를 통해 체지방률을 측정했다. 잠자는 사이에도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코에 이상은 없는지 내시경 검사가 이루어졌다.
코 한번 골아보시겠어요? 세게. 한 번 더. 이게 이제 환자분 코고요. 뼈가 지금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왼쪽으로 휘어 있어요. 여기도 좁고요. 여기가 목젖이고 지금 전반적으로 동그랗게 좌우가 붙으면서 코를 골게 되고요.
검사 결과 휘어진 코뼈와 좁은 목젖으로 인해 코를 곤다는 서정원 씨. 검사를 통해 1차적인 원인은 찾아냈지만 어느 정도로 코를 고는지 아직 모르는 상황. 정확한 수면의 평가를 위해 수면 다원 검사를 시행해 보기로 했다. 자는 동안 호흡, 맥박, 움직임, 코골이, 뇌파 등을 측정하고 그 외 기도의 폐쇄 부위를 파악하여 수면의 전 과정을 조사하는 것이다. 다음 날 자신의 수면 상태를 확인하는 서정원 씨.
이게 지금 옆으로 주무시고 계시고 여기 보면 이제 코골이가 계속 있죠. 옆으로 자고 있는데 코골이가 계속 있고 이제 코 골다가 코 고는 게 멈추면서 숨을 덜 쉰 것 때문에
옆으로 잠을 자면서도 코를 골고 코를 골다가 12.5초 동안 저호흡 증세를 보이는데
100m 달리기 하신 분처럼 숨을 막 몰아쉬게 되고
이 상태가 반복되면 100m 달리기를 한 것처럼 자면서도 숨을 몰아쉬고 호흡 곤란 증세를 보이게 된다.
그러니까 수면 무호흡 저호흡 지수가 25번이 나왔고요.
서정원 씨의 수면 다원 검사 결과 시간당 25번의 무호흡, 저호흡 증세가 보였으며 1분 가까이 숨을 고르게 쉬지 못했다.
무호흡은 제일 길었던 게 22초, 저호흡 같은 경우에는 54초 동안 숨을 안 쉬셨는데
이대로는 안전하지 않은 상황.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법으로는 지금 있는 무호흡을 완전히 없애긴 되게 힘들 것 같고요.
코골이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지금 같은 상태라면
앞으로 수술 같은 거는 뭐 하실 계획은 있으세요?
일단 지금 뭐 내시경 검사, 뭐 수면 검사 이제 다 받았으니까 여기 이제 원장님께서 추천해 주시는 방법대로 열심히 해가지고 좀 치료를 하도록 해봐야죠.
서정원 씨의 편안한 수면을 지킬 수 있는 코골이 치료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코골이의 원인이 되는 부위를 수술을 통해 해결함으로써 코골이를 없애는 방법과 수술이 불가능하거나 두려운 사람의 경우 약물치료, 구강 내 장치, 양압호흡기를 이용하는 비수술적 치료 방법이 있다. 인생의 3분의 1을 차지하는 잠. 얼마나 자느냐 보다는 어떻게 자느냐에 따라 하루의 컨디션은 물론 건강을 좌우한다. 코골이의 원인을 알고 바르게 치료해 나와 가족의 수면을 지키자.
네, 저는 코골이 검사라고 해서 코 앞만 검사하는 거겠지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했었는데 수면 다원화 검사라고 하니까 좀 말도 좀 생소하기도 하고 좀 신기하기도 하네요.
되게 어렵죠? 원래 의학 용어가 조금 어려운 경향이 있습니다.
네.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들었어요. 네.
글쎄요.
<laughs>
<laughs> 보통 이제 코골이는 이제 수면 상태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그때를 검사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할 수 있죠.
네.
원인과 치료를 갖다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 원장님 어떤가요?
말씀하신 대로 원인이 정확하게 밝혀져야 원인에 맞는 치료를 한다는 게 맞고요.
네.
VCR에서 보셨다시피 그 검사 자체는 구조를 보는 검사랑 수면 상태, 현재 수면 상태를 보는 검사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네.
이제 구조를 보는 검사는 얼굴 엑스레이를 찍어서 뼈의 구조를 보게 되고 코에서부터 그 성대 있는 데까지 내시경을 보게 되므로 실제로 어디가 좁은지를 관찰하게 되고요.
네. 아, 네.
또 비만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체지방 검사도 하게 됩니다. 수면다원 검사는 병원에 와서 하루 밤에 오셔서 주무시면서 하는 검사고요.
네.
자는 동안에 뇌파를 측정해서 깊은 잠을 잘 자는지 못 자는지, 또 코골이가 어느 정도로 심한지, 또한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지, 수면 무호흡증이 얼마나 심한지를 정확하게 보고요. 또 그로 인해서 일어나는 심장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까지 아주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검사입니다. 그래서 구조를 보는 검사랑 수면을 보는 검사 두 가지를 종합해서 어떤 치료법이 환자분한테 가장 적절한지를 평가하게 됩니다. 이제 치료법에는 크게 수술을 하는 치료법과 수술을 안 하는 비수술적 치료법으로 나뉘게 되는데, 수술을 하는 치료법은 아까 구조적인 검사에서 좁아진 부위를 수술이 가능하다면 전부 수술을 하게 되고요.
네. 아, 네.
또 비수술적 치료법에는 크게 구강내 장치라고 해서 입안에 마우스피스처럼 끼고 다니는 장치를 이용해서 아래턱을 앞으로 내밀고 자는 장치입니다. 이 장치를 하면 턱이 앞으로 나오면서 혀 뒤에 있는 숨길이 열리게 되는 거죠.
아, 네.
그런 장치를 차기도 하고, 가장 각광받고 있는 게 양압기라고 해서 코에다 마스크 같은 거를 차서 마스크에서 들어가는 공기 압력이 코에서부터 폐까지 연결되는 그 숨길을 공기로 부목을 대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람을 넣어줘서 그런 열어주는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이러한 치료법들을 이제 검사 결과에 따른 나온 결과에 따라서 환자분 개개인에 맞게 치료를 하게 됩니다.
오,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이런 일반적인 치료법 이외에 수술의 치료법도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이와 같은 치료를 하게 되면 완치율은 보통 어느 정도 되나요?
네. 네.
이 소아 같은 경우에는 편도선이랑 아데노이드 비대를 수술하게 되면 거의 치료율이 한 90% 이상 된다고 볼 수 있고요. 성인 같은 경우에는 주위 환경이 워낙 흡연이나 음주, 그리고 생활 형태, 또 수면 자세, 또 비만의 정도에 따라서 그 완치율은 좀 틀려질 수 있습니다.
코골이를 고쳤다고 해서 흡연을 다시 한다던가 음주를 많이 한다던가 또 살이 많이 찐다던가 이렇게 되면 또 문제가 있겠네요.
어떠한 질병이든 뭐 과한 음주나 또 흡연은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죠. 비만이 원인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운동을 계속 하시는 것이 건강을 찾는 지름길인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뭐 비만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걱정은 안 했습니다.
그렇죠.
다만 아니에요.
워낙 날씬하시니까.
제가 대학교 때 크게 한번 나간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셨어요?
70kg를 약간 넘었던 정점을 찍었.
야, 상상이 안 되는데요.
네. 그때 이후로 다이어트를 꾸준히 하고 있어갖고, 혹시 비만이나 이런 거 관련된 거 궁금증 있으시다면은 저희에게 물어보시면. <laughs> 네.
그렇죠. 제가 주로 보는 게 그거기 때문에 물을 많이 먹는 거 건강에도 좋고 비만에도 치료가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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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 않아도요, 또 시청자분들이요, 코골이에 대해서 궁금증을 많이 물어보셨는데, 원장님이 화면 보시고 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죠.
코골이가 심하면 치매 걸린다는 게 사실인가요?
코골이가 정력이랑 관계가 있다는데 이게 정말인가요?
코를 고는 사람이 코를 막으면 안 좋은가요?
네, 많은 분들이 <laughs> 질문을 해주셨는데, 코 고는 분들이 나중에 치매에 걸릴 확률이 더 높다, 뭐 이런 말씀도 아까 해주셨거든요. 정말 그런가요?
맞습니다. 우리 몸에서 산소가 가장 많이 필요한 조직이 뇌입니다.
네.
근데 이제 코골이 때문에 수면 중에 산소가 잘 못 오게 되면 뇌세포가 망가지게 되고,
아, 그렇죠.
그럴 수 있죠.
또 그런 저산소증이 우리 혈관을 손상을 입혀서 혈관성 치매도 일어난다고 합니다.
네.
치매가 일어난다. 참 무서운 얘기네요.
미리미리 예방을 하면 괜찮은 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또 질문하신 것 중에서 많은 분들이 저희들 남성 같은 경우는 항상 관심을 두는 것이 정력입니다.
네. <laughs> 네.
코골이와 정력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코를 심하게 고는 분들은 정력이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아, 그렇구나.
왜냐하면 그것도 산소 저산소증이랑 관련이 되는데요. 산소가 부족하고 이산화탄소가 증가되게 되면 우리 몸에 이제 기본적인 우리 자율신경계라고 우리 몸을 관장하는 그 자율신경계 중에 교감신경계가 자극을 받아서 우리 남성 호르몬의 분비를 떨어뜨리게 되고요. 우리가 또 너무 피곤하다 보면 그 성적 관심도도 떨어지고 또 여러 가지 저산소증과 이산화탄소증 때문에 발기부전도 일어난다고 합니다.
네. 네. 남성분들은 네, 필히 한번 코를 많이 고신다면은 네, 치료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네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집안에 뭐 이렇게 어르신분들이나 코를 많이 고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너무 듣기 싫어서 이렇게 가끔 코를 막기도 하거든요.
아유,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숨을
그래도 숨 못 쉬어갖고 그러시면 어떡하려고.
네, 아니 그렇다고 입을 다 막는다는 게 아니라 잠깐만 막다가 놔주면은 이렇게 잠깐 멈추다가 또 다시 한참 있다 코를 골기도 하는데 이게 코를 고시는 분들 이렇게 코를 막는 거 어떤 건가요?
좋은 방법은 아니고요.
예, 그렇죠.
<laughs> 위험할 수도 있고
네. 네.
아, 위험하죠, 당연히.
일시적으로 자세를 바꿔서 코골이가 좀 줄어드는 경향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진료를 받고 치료받는 게 훨씬 더 낫겠죠.
네. 네.
혜경 씨 잘 아셨죠?
아, 예.
그냥 무조건적으로 뭐 코를 꼬집는다던가, 뭐 볼을 꼬집는다 이러시면 안 되고요.
알겠습니다. 네. 아, 네.
정확한 치료와 진단을 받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코골이에 대해서 정말 많은 해결증도 궁금증이 해결된 것 같습니다. 네.
저녁을 방금 먹었는데도 입이 심심해서 한 입, 생각나서 또 한 입, 쉴 새 없이 드신다고요? 드시다 보니 술 한 잔 빠질 수 없겠죠. 그래서 또 한 잔 들이키셨군요. 하늘도 돌고 세상도 돌고. 잠자기 2시간 전 음주 과식은 절대 금물이에요. 영 잠 못 드는 당신. 아하, 낮은 베개가 원인이었군요. 이제 솔솔 잠이 올 것 같다고요? 높은 베개는 절대 금물, 낮은 베개를 베고 주무세요. 매일 밤 남편의 코골이에 괴롭고 잠 못 드는 아내들이요. 걱정은 이제 그만. 작은 생각의 차이가 우리 부부의 숙면을 지켜줍니다. 코를 심하게 골 때는 옆으로 비스듬히 눕혀주세요. 헛! 그런데 일시적인 효과일 뿐이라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최후의 보루, 테니스공이 있잖아요. 잠든 남편의 한쪽 등에 붙여놓은 테니스공은 자연스럽게 비스듬히 누워 잘 수 있도록 해준답니다.
잠옷에 붙여놓은 테니스 공으로 편안하게 주무세요.
박성호 원장님, 이제 마지막으로요. 코골이 환자들에게 이렇게 당부하실 말씀 있으시면 좀 해주세요.
네, 코골이는 흔하게 흔하게 볼 수 있는 질환이라서 심각하게 생각 안 하고 방치하기가 쉬운데, 이러한 코골이들이 2차적인 합병증을 일으켜서 생명의 위협까지도 줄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그러나 정확히 치료하고 그 원인에 따라서 적절하게 치료를 한다면 그 완치도 가능한 질환입니다. 그래서 코골이가 심하신 분들은 가까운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시고 행복한 수면을 누렸으면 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흔히들 잠만한 보약이 없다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 잠을 방해하는 코골이가 있다면은 정말 자칫 쉽게 생각하다가는 큰 코를 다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호미로 막을 걸 가래로 막는다. 그런 말이 있죠.
네.
주위에 혹은 가정에 코골이 환자가 있으면 가까운 병원에 가셔갖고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가족의 행복을 찾는 가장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닥터 OK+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박성호 원장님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